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4일 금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8장 31절로 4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여행 계획을 밝히신 게 아니지요. 그 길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즉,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는 길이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희롱과 능욕을 당하시고 채찍질을 맞고 마침내 죽임을 당하십니다. 근데 이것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구약의 성경 말씀 예언이 이루어지는 메시아의 길입니다. 그렇지요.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리시고 우리의 죄악 때문에 상하심을 당하십니다. 그래도 우리를 회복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자신이 마치 죄인인 것처럼 채찍의 아픔도 직접 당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에 34절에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메시아가 고난당한다는 사실이 아마 그들에게 낯설기도 했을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 자기들의 스승이요 자기들이 따르는 주님이 채찍을 맞고 죽고 죽으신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성경은 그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말씀이 감추어져 있으므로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성도는요, 신자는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죽으심을 외면하고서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은 외면하면서 예수 믿고 드러나는 복음의 영광, 복음의 축복, 번영만 따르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길이 고난의 길이요 고통의 길이요 희롱인과 능욕의 길인 줄을 알고 가셨다라는 것. 그 길을 가신 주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예루살렘으로 향하라고 하시는 그것은 내게 어떤 의미가 있고 나에게 맡겨주시는 어떤 부르심과 사명은 어떤 것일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이 당하실 고난과 죽음, 부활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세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세 번이나 반복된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했는데도 전혀 깨닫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메시아가 고난당하고 죽고 부활하신다라는 것은 사실은 영적으로 믿음의 눈이 열려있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깨어있더라도 보여지지 않고 들려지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 신비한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사랑하시고 이 세상을 사랑하신서 메시아를 보내주신 데에는 그 하나님 나라의 구원과 하나님의 역사의 이 가장 바탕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방인에게 넘겨주고 희롱을 해주고 능욕을 받게 하고 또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과 마침내 십자가에 죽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한 것 같이 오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어느 누구도 구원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세상이 십자가로 예수님을 죽게 하고 예수님을 이긴 것 같지만 실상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을 이겨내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위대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승리를 통해서 우리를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것을 나의 신앙의 기초로, 기반으로 삼으며 살아가십시다.
오늘 35절에서 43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다가 여리고에 이르셨을 때에 맹인 거지 한 사람이 길거리에서 구걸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리들이 지나가자 무슨 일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들이 대답합니다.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예수님 앞에 나사렛이라는 이 조롱하고 비하하는 그 이름을 붙였지요. 그런데 그 맹인은 그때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맹인 거지 나사로는요, 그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는 그분이 다윗의 자손 예수, 즉 메시아인 것을 믿고 알았습니다. 그가 소문을 듣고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어요. 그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신 메시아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도 믿습니다. 예수님을 호위하는 사람들이, 앞서가는 사람들이 그 맹인 거지 바디매오의 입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오히려 꾸짖음을 당할수록, 잠잠하라고 말할수록 더욱더 크게 소리를 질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메시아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계속해서 소리를 지릅니다. 굴하지 않고 말입니다. 그 소경거지 바디매오는 보게 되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그의 믿음이 그를 보게 했고 구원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보게 됨과 함께 구원받음을 받고 나서, 구원을 받고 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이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믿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로마서 10장 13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은요, 귀를 활짝 여시고 믿음으로 주를 향하여 간절히 부르짖고 외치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마음도 기도 항상 열려 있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마지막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중에 여리고의 맹인 바디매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그를 긍휼히 여겨 주셨습니다. 사실 눈을 뜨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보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제자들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이방인에게 넘겨지고 희롱과 능욕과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하시고 죽게 되신다라는 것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믿음의 눈으로 영적인 눈이 열어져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분을 향하여서 부르짖고 더욱 소리질러 주님의 발을 멈추게 했던 것이지요. 그 맹인 거지 바디매오의 간절한 부르짖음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고, 예수님은 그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의 믿음이 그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과연 우리 주님은 부르짖는 자를, 또 믿음으로 간절히 부르짖는 자의 부르짖음을 들어 응답하시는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주님을 향하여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까? 그의 자녀들이 부르짖는 신음소리를 귀 기울이시고 들어주시는 사실을 나는 확신하고 있습니까? 내가 주님 앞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능력을 믿고 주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간절히 드리는 주의 백성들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 주님을 위한 고난이라면 피하지 않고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시는 주님께 믿음으로 나의 구할 바를 간절히 담대히 구하고 응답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가까이 가려고 할 때 어떤 방해물과 장애물이 있어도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메시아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귀한 믿음의 눈이 열어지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맹인, 보지 못하는 사람과 같은 나도 눈을 뜨게 하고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님뿐인 것을 고백하며 믿습니다. 그 주님을 만나는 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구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의 백성들로 오늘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